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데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데미지 로직을 구현합니다. 이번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데미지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먼저 추후에 사용될 에이아이를 테스트해보면 다른 actor가 무기에 접촉했을 때 픽업 위젯이 뜨게 되는데 이것은 버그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를 설정할 때 possess 옵션을 비활성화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해당 로직도 추가해줍니다. 그럼 버그가 고쳐지게 됩니다. 무기 헤더에 데미지 변수를 추가합니다. 아래 사진은 데미지 함수의 원형입니다. Hitscan 무기의 발사 로직의 Damage Event 구조체를 생성합니다. Hitscan 무기 씨피피에 해당 include를 추가하고 코드를 다음과 같이 수정합니다. 캐릭터의 상위 단으로 이동하면 takeDamage라는 함수 원형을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 헤더에 해당 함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해당 코드를 작성합니다. 캐릭터의 헤더에 다음 요소를 추가하고 begin play 함수에서 초기 설정을 합니다. 그럼 영상을 멈추고 현재 health에 Damage to Apply를 적용하고 이를 로그로 출력해보세요. 코드를 다음과 같이 수정합니다. 그리고 무기를 발사하면 현재 체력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다시 영상을 멈추고 죽음에 관련된 boolean을 생성 후 체력이 영보다 작으면 boolean flag를 올리고 죽음 애니메이션을 재생하게 만들어 보세요. 캐릭터 헤더 파일에 해당 함수를 선언하고 해당 로직을 작성합니다. 그 후 Anim instance의 헤더 파일에 죽음 관련 flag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update animation 함수를 다음과 같이 수정합니다. 그럼 애니메이션 Blueprint를 열어봅니다. 그 후 다음과 같이 수정합니다. 그리고 죽음 애니메이션을 적용합니다. 그럼 캐릭터의 체력이 영이 되면 죽음 애니메이션이 플레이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습을 통해 오늘 학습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캐릭터 헤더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씨피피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Weapon 헤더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씨피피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Hitscan Weapon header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씨피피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Character Anim Instance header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씨피피 파일에 다음과 같이 코드를 작성합니다. 컴파일 해줍니다. 캐릭터 anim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구성합니다. 에이아이로 쓸 캐릭터는 Auto Poses 항목을 Disabled로 설정합니다. 플레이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데미지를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그럼 퀴즈를 통해 이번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virtual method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A, virtual method는 파생되는 클래스에서 재정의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bug fix에 대해 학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